검사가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어떤 그 수능을 친 여자 학생이 사촌 오빠한테 수능을 치고 난 후에 이 성폭행을 당했대요. 그래서 신고를 한 거죠. 그런데 이 여자 학생이 수능을 치고 성폭행을 당했다는 그때가 이 남자, 남자 사촌 오빠가 군대에 가 있었을 때래요. 그럼 이 거짓말 아닙니까? 거짓말. 맞나요? 그런데 이 검사가 무슨 짓을 했냐면, 그러면 수능 끝나고가 아니고 수능 전이라고 우리 하자. 그래가지고 일 년 전으로 날짜를 바꿔가지고 다시 기소한 거예요. <laughs> 아, 나 참. 말이 됩니까 그게? 그죠? 법원에서 판사가 생각해 보니까 어떤가요? 말이 안 되잖아요. 수능을 치기 전과 수능을 치기 전에 그런 일이 있었으면 수능을 치는데 굉장한 영향을 미쳤겠죠. 맞나요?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그런 일이 있었으면 수능 공부가 제대로 됐을까요? 안 됐겠죠. 그러니까 수능 치고 난 이후라고 하는 것과 수능 치고, 수능 치기 전이라고 하는 것은 헷갈릴 수 없는 사실인 거죠. 맞죠? 그죠? 그런데 이제 검사가 그래 놔놓으니까 판사가 생각하기로 이 말도 안 된다. 이거는 무고다. 그래서 그죠? 무죄를 확정했대요. 그죠? 그래서 검사도 이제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일 심 선고에 그냥 승복했다 그러더라고요. 자, 근데 검사가 그죠? 그 여자의 말을 편을 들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말을 들어가지고 일 년을 다시 그죠? 이전에 있었던 일로 만들어준 거잖아요. 기소를 하기 위해서. 맞나요? 그런 짓을 검사가 한다는 겁니다. 그런 짓을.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고발한 사람이 진짜 무고죄가 아닌지부터 먼저 판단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지금 요즘 미투, 공갈 미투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? 그죠? 검사들, 판사들 만약에 같이 짰다. 그렇게 되면은 무고한 사람이, 남자가 깜빵 가게 되는 거예요. 요즘은 그런 상황이 돼 있다니까. 그러니까 검사도 처벌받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이제 함부로 무고할 수 없도록 무고죄가, 그죠? 무고죄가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. 무고죄를. 맞죠? 특히나 미투. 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날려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무고하는 사람의 인생도 날려버릴 수 있는 처벌을 하세요. 알겠죠?